예수께서 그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열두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안인 시몬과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 자라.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어 보내시며 명하여 가라사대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차라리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오늘 아침에 설교에도 얘기했듯이 이거를 딱 읽으면서 우리에게는 익숙하거든, 열두 제자가. 그냥 내가 이거를 들으면서 아 그래 열두 제자는 이랬지 이랬지 그러면서 성경은 기본만 알면 굉장히 좀 쉽게 알 수 있어요. 기본이 뭐예요? 구원 얻은 얘기거든. 누가 구원 얻었느냐? 내가 얻은 거죠. 그 다음에 성경은 무엇을 얘기를 하냐면 구원 얻은 자는 무엇을 하고 살 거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와서 제자들이 예수를 영접해서 구원을 얻었어. 그거는 한 십 퍼센트뿐이 안 돼요. 구원 얻은 자가 어떻게 이 땅에 살아갈 것인가를 써놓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왔어. 서른 살 이전에 얘기는 없다고. 그러니까 왕이신 예수가 된 거야. 그래서 왕이신 예수가 누가복음 사 장 성령이 임하사 회당에 서서 말하기 시작했다고. 움직였다고. 복음 전하기 시작했다고. 딱 성경은 이 구절하고 이 구절을 벗어나지를 않아. 어느 구절이나 갖고 와요. 이 구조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쭉 읽으면 내가 읽으면서 어 그래 열두 제자들 얘기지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그리고 또 뭘 보냐면 열두 제자 이름을 막 이름 몰라도 돼요. 근데 이름이 딱 써 있거든. 근데 우리가 교회 생활할 때 교회 처음 나오실 때 열두 제자 이름 막 외웠거든. 그거는 성경하고 친근하게 만들려고. 내가 알아야지 얘기를 하지. 내가 모르는 부분은 대화에 못 껴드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친근성을 주기 위해서 성경에서 찬양도 부르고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뭐 이런 것도 부르고 친근함을 주기 위해서 그런 부분을 한 거지. 그걸 누가 불러? 예수 영접한 사람들이 부른다. 그럼 맨날 노래만 부르고 있을 거냐고요. 제자들을 왜 열두 제자라고 그랬는지 이 부분을 아까 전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솔로몬 왕 때 이방 여인들을 많이 취해갖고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서 야단을 친다고. 아까 삼 장에서 얘기할 때 이방 여인, 애굽 이방 여인하고 잘했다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잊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 역사 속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있어요. 전체적으로 보면 이런 것들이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보는 것처럼 이 선으로 이렇게 갈른다고. 이게 남유다야. 남유다인데 이 남유다가 그리스도의 족보에 들어가는 계보야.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그러면서 아브라함서부터 시작하잖아요. 솔로몬에 와서 이렇게 딱 갈려. 그러면서 르호보암으로 이렇게 내려와서 예수 그리스도까지 온다고. 그러니까 이거를 보면서 중간에 므낫세라는 왕이 있어요. 여러분 히스기야 알죠? 히스기야 왕이 병을 치료받아. 병을 치료받는데 이방 여행 여왕이 와. 그래서 야, 너 어떻게 치료를 받았느냐 그랬더니 연락에 자기 자랑을 하면서 뭘 보여줬냐면 성전 내탕고를 보여줘. 내탕고를 보여줬단 말이야. 그러니까 또 선지자가 와. 왕이시오, 그거 보여줬습니까? 이렇게 보니까 보여줬다 그러니까 또 야단을 쳐. 그러면 그 내용을 떠나서 보여준 건 누구야? 히스기야 왕이잖아. 누가 잘못했어? 히스기야 왕이 잘못했거든. 근데 딱 성경이 세 사건이에요. 노, 노아의 아들 누구죠? 그 함, 함이 잘못했는데 가나안이 저주받잖아. 혼났다는 거거든. 그리고 아침에 했던 거 솔로몬이 잘못했잖아. 이방 여인하고 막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근데 왜 르호보암이 혼나냐고. 가나안이 성경에는 손자라는 단어가 없어. 그냥 아들이야. 아들이야, 아들이야. 하나님의 아들이냐 아니냐로 봐야 돼. 손자로 보면 안 돼. 그럼 성경이 안 풀려. 그냥 이야기거리로 논다고. 손자 그래도 이 손자라는 단어를 아들로 쓴다고. 근데 그거를 의역해낸 거라고. 그러니까 그 성경의 의미로 찾아내지 않으면 안 된다. 가나안이 저주받죠. 솔로몬이 잘못했는데 르호보암이 혼나죠. 그리고 히스기야 왕 때 내탕고를 열어갖고 선지자가 와갖고 또 뭐라고 그래. 그러면 히스기야가 혼나야 되잖아. 아들 므낫세가 혼나갖고 눈이 멀어서 막 끌려가고 이런 거를 한다고. 근데 나중에 그 므낫세 왕이 다시 돌아와요. 돌아오는데 뭐 그 내용들이 뭐냐면 구원의 이야기를 하려고 한 거예요. 거기 의미를 숨겨놨어요. 므낫세 왕 그러면 역사적으로 하면 므낫세 왕보다 악한 왕이 없다 이렇게 써놔. 그러니까 인터넷 들어가서 찾으면 악한 왕이다 이렇게. 아이러니하게 그 므낫세 왕이 남유다 족보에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야. 구원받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세상에서 평하는 거하고 성경에서 평하는 거하고는 다르다 이거지.
어떻게 악한 왕이 구원을 얻을 수 있느냐. 이런 충돌이 안 일어나는 거야. 하나님이 첫째 성경을 주면 이런 게 부딪혔을 때 사고를 안 줘. 생각할 수 있는 생각을 안 준다고. 어, 왜 이래? 왜 이래? 이렇게 생각해야. 근데 나는 왜 이래? 왜 이래? 그런데 답을 몰라. 근데 지금 제가 얘기하고 있잖아. 그러면 왜 그래요? 이렇게 얘기하면 이게 피드백이 왔다 갔다 한다고, 하나님 역사로. 이런 궁금한 게 사실 좀 있어야 되고 그런 부분이 이루어져야지 성경이 깨달아지거든요. 근데 오늘 지금 제자 만나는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솔로몬 왕 때 혼나서 르호보암 왕 때 이렇게 갈려요. 여기 위에 열 지파가 가. 그리고 여기 밑에 두 지파만 있어요. 유다하고 베냐민 지파. 그럼 열 명하고 두 명하고 싸우면 누가 이겨요? 보편적으로 영, 열 명이 이기잖아. 근데 싸우면 거의 남유다가 안 져. 그래서 아무리 하나님의 방법이지만 이건 좀 안 맞는다 그랬더니 대하에 몇 장 몇 절인지 제가 생각이 안 나요. 이렇게 갈릴 때, 갈릴 때 이 사마리아하고 단이라는 데다 이 북이스라엘 초대 왕인 여로보암 왕이 예루살렘에 솔로몬이 성전을 만들었잖아요. 이 다음 때에 갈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은 삼 대 절기가 되면 예루살렘 성전에 다 가야 돼. 내려가야 돼. 근데 자기가 이렇게 갈렸으니까 삼 대 절기만 되면 백성들이 다 내려올까 봐 여기 사마리아라는 데하고 단이라는 데다 성전을 만들어. 하나님 만든 성전이 아니라 다른 성전을 만든단 말이야. 그래서 이 사마리아가 북이스라엘 수도인데 여기다 여기다 하나님을 두지 않고 성전에 하나님 계신다 그러잖아요. 뭘 두냐면 출애굽기에 나왔던 송아지 우상을 둔다고. 이게 여로보암의 죄라고. 근데 이 여로보암이 어느 지파냐면 에브라임 지파예요. 그래서 또 에브라임의 죄에 이른다고. 그러니까 여로보암이 죄졌다, 에브라임이 죄졌다, 이거로 역사학자들은 계속 풀어낸다고. 죄라는 게 뭐야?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는 거고 성전이 없다는 거라고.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죄야. 예수 성전이 없다는 거예요. 북이스라엘이 먼저 망하고 남유다가 망해. 그리고 성경은 예수님이 오시고 예수 세대가 돼 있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태어난다고요. 유다 족속이고 이렇게 태어난다고. 당신이 성전이거든. 제자들을 어디에서 만났냐면 갈릴리 바다에서 만난다고. 북이스라엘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은 다른 성전을 갖고 성전이 없었다고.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예수가 자기를 육체된 성전이라고 한다고. 그러니까 성전이 올라간 거예요.
성전이 올라가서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육 절 설명을 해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예수가 올라가서 여기에서 제자들을 만난다고. 그 북이스라엘에 있는 사람들은 성전이 없었던 거야. 성전이 올라가서 예수를 영접한다고. 북이스라엘 있는 사람 중에 성전이 생기는 얘기라고요. 성경이 내가 볼 때는 되게 과학적이에요. 이런 거를 숨겨놓은 거예요. 지도를 이렇게 보시면 왜 하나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이 갈라놓은 이유를 구원의 이야기에 설명을 해주려고 갈라놓은 거라고. 근데 뭐를 썼어요? 사람들의 역사의 얘기처럼 써놓은 거야. 십 장을 해주면서 얘기 내용에 끌려가지 말라는 거예요. 얘기를 들으면서도 이거는 무조건 구원의 얘기다. 자꾸 이걸 놓고 가야 제가 설명해주는 내용이 보인다 이거죠. 그 내용이 보여지면 내 자신과 내 관계나 이런 것들이 다 보여진다는 거죠. 본문으로 갈게요. 마태복음 십 장 오 절이요. 예수께서 이 열두를 보내시어 명하셔서 가라. 하되 이방인의 길로 가지 말고 사마리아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근데 이방이라는 게 가나안 이스라엘 땅으로 하면 이스라엘 땅이 이방이 아니야. 솔로몬 왕 때 둘을 갈랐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디가 이방이냐면 남유다를 빼고는 북이스라엘도 이방으로 된다고요. 성경이 그런 논지를 갖고 있다고. 왜 이스라엘이 이방이냐? 에베소서 이 장에 가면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 십삼 너희가 이방인이었다. 그때는 예수 그리스도 밖에서 육체로 몸 밖에 있었다. 이럴 때 이방인이라고 그런다. 성전화가 안 되면 이방인이라고 성경이 얘기를 한다고. 이스라엘 가나안 땅을 중심으로 하면 애굽과 하란, 메소포타미아가 이방이고 이스라엘 땅을 벗어나면 이방이고 이스라엘 땅만 갖고 얘기를 하면 예루살렘 중심으로 하지 않는 것은 다 이방으로 본다고. 그래서 여기서 예수께서 이 열두를 보내시어 명하여 가, 이방인 길로 가지 말고 사마리아의 고을로도 들어가지 말고. 우리가 에베소서에 얘기하면 육체 밖에 있는 사람이 이방인이잖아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사람 이방인한테 가는 거 아니에요, 세상 가운데. 그럼 이 길, 이 지금 설명한 내용하고 부딪히잖아. 이방인의, 이방인한테 가지 말라로 보이지잖아요. 근데 에베소서에서는 요한복음에서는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예수 그리스도 없는 사람들 이방인한테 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부딪히는 거예요. 이게 부딪히는데 생각이 안 나, 이방인에 대해서. 그럼 성경이 잘못 써 있느냐? 이럴 때 원문을 보는 거예요. 원문으로 바꿔줘서 보세요.
여기 이러면 이방인 길 안에 들어가지 말라 이런 소리예요. 여기 εἰς 이렇게 쓰잖아요. 여러분 자, εἰς 이렇게 쓴다. 들어가지 말고 이런다고. 고을 안으로도 들어가지 말고. 이 얘기는 뭐냐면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니네가 그 안으로 저쪽으로 영접되면 안 된다 이런 뜻이 숨어 있는 거라고. 이런 것들이 좀 어려운 거지. 우리는 이방인한테 보내지는 거지. 왜 보내줘? 우리를 이방인한테 왜 보내줘? 예수 집어넣으려고. 우리가 이방인의 길 안에, 이방인 안에 들어간다는 건 뭐야? 소속됐다는 거거든요. 나무 속에 들어간지라 이런 형태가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게 성경 볼 때 잘 봐야 된다고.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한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이런다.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양을 백, 백 마리가 있는데 한 마리 잊어버린 거로 본다고. 그러니까 세상 논법으로 본다고. 내가 농장하고 있었는데 한 마리가 길을 잃어서 잃어버린 거로 본다고. 잃어버린 ἀπολύμι 이렇게 얘기한다고. 멸망받는다는 거야. 이게 이 단어가 ἀπολύμι라는 단어가 멸망받는다 그러니까 멸망의 종류를 살다가 어떻게 소멸되는 거로 받는다고. 구원 못 받는 사람을 멸망받는다 이런다고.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상태가 멸망받는다. 성경은 이렇게 한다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멸망받을 사람한테 우리가 가서 복음 전하는 거 아니냐고. 누구 보내는 거야? 제자들 보내는 거거든. 세상 바깥으로 제자들을 파송시키는 일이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가서 복음 전하는 게 이스라엘 잃어버린 양들에게 우리가 보냄을 받는 거라고. 누구랑 같이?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아버지와 함께 인도받아서 복음을 전하러 가는 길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보여지지 않으면 왜 이런 걸 설명을 했냐면 오늘 십 장을 해드리려고 그런다고. 십 장의 내용들을 쭉 해드리려고 이 얘기를 한 거라고요. 응? 여기도 보세요. 제가 맨날 얘기하잖아요. 요 콜론 찍혔다고. 이 다음 문장이 설명해 주는 거예요. πορεύομαι, 요 단어가 πορεύομαι인데 여행하다 이런 뜻이에요. 여행하면 뭐예요? 성경에서 바울의 전도 여행. 그때 이거 쓴다고 πορεύομαι. 예수 그리스도가 북이스라엘로 계속 다닌다고. 다니, 가라 가라 이럴 때 다닌다 이런 표현이 있는데 이 πορεύομαι를 쓴다고요. 동사잖아. 왜 갔겠냐고. 예수가 왜 이쪽 편에서 저쪽 편으로 건너가냐고. 여기서 복음 전하다 저쪽으로 복음 전하러 간 거라고. 그때 이 πορεύομαι라는 단어를 쓴다고요.
그러니까 이 포리오마이라는 단어를 딱 보면 복음 전하러 갔구나, 나는 이렇게 본다고. 공부를 해보니까 그게 상황적으로 맞아 떨어지니까. 이 복음 전하러 가면 시험을 받았다 이런다고. 시험한다, 시험 받았다 이런다고. 이 시험한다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뭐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고난 받을 때 그리스도와 함께 있다. 시험 고난 중에 있을 때. 그런 뜻 아니에요. 이 시험이라는 단어를 찾아가면 원류가 뭐냐면 건너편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건너편. 이게 말이 되냐고. 시험하는데 문제 내는 게 아니라 건너편이라는 뜻에서 온다고. 성경은 딱 두 가지라고 그러잖아요. 선, 선, 악으로 돼 있다고. 오전 설교 때. 근데 나는 선이야. 전할 때 건너편으로 간다고. 건너편으로. 그런 의미들이 다 숨어 있다고. 그래서 잃어버린 양에게 보내진 거라고요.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문둥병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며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도. 거저 뭘 받아요? 하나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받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거저 예수 그리스도 넘겨줘라 이런 얘기라고요. 누구에게? 멸망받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전해라 이런 거라고. 잃어버린 양이 누구였느냐? 역순으로 한번 갈게요. 올려보세요. 일 장 이 절. 열두 사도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진 보여드린 거예요. 열두 사도가 잃어버린 양이었다. 역순을 얘기 드리는 거예요. 왜? 갈릴리 바닷가에서 만났으니까. 그래서 예수 영접한 게 뭐야? 우리 보고 뭐라 그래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러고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그런다고. 성경의 책은 구원의 이야기 책이다. 잃어버린 양이 누구였느냐? 열두 제자였다는 얘기예요. 이런 것들이 보여지면 거꾸로 볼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거꾸로 보면 누굴 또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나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아, 내가 옛날에는 잃어버린 양이었구나. 멸망받을 양이었죠. 지금은 누군가로부터 포리오마이 와서 나한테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얘기했다. 저에게는 제자들이 누구였냐면 우리 사모였다고. 그래서 예수를 믿기 시작했다고요. 내용대로 보는 게 아니라 그 성경이 갖고 있는 의미들을 생각해낸다는 거죠. 내 얘기로 받아들이지를 않는다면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내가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이었구나. 근데 예수 영접함으로 인해서 구원받은 양이 됐구나.
양이 있고 성경은 다른 양도 있다고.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사 절이 다른 예수, 다른 복음, 다른 영, 이게 그렇게 중요한 거라고요. 이 멸망받을 양은 다른 양이었다고. 이게 우리가 예수 영접하기 전의 모습이었다는 거지. 누군가 나에게 예수 전해준 사람은 이 열두 제자와 같댔다는 거죠. 그럼 역순으로 가면 이 열두 제자가 멸망받은 양이었다는 거죠. 이런 것들을 보여지면 성경 보기가 굉장히 편해진다는 거죠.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사 이렇게 얘기한다. 그럼 불러서 광고로 본다고. 구원시켜줬다는 의미로 보고 이 제자들이 부름을 받아서 칼레오 했다는 거야. 부름을 받아서 왜? 그 안에 예수를 영접했기 때문에 예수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귀신을 쫓아내며 이런다. 모든 병, 악한 것이라고 그랬잖아요. 병들었다, 병든, 악, 아카케오 하면서 낙심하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거 아니에요. 악이라는 게 무엇인가. 우리는 선 출신이죠. 오늘 오전에 선악을 분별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권능을 받았다 이런다고. 무슨 권능을? 우리에게는 권능은 구원의 권능뿐이 없습니다. 여러분을 병을 고쳐주거나 삶을 윤택하게 해줄 수 있는 능력은 저에게 없어요. 저에게 오직 있는 것은 내 안에 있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의 권능만 있어요. 근데 일반 삶도 하나님 다 통치를 합니다. 근데 기본적인 구원의 관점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권능은 굉장히 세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성경을 통해서 알면 세상 삶은 외려 더 쉬워져요. 왜? 중요치 않는 것은요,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능력들이 생깁니다. 그리고 옆에서 보기 때문에 옆에서 훈수 두면 더 잘 두는 거와 똑같이 삶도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능력이 생겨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삶, 우리가 살아가는 거는 우리에게 지대한 영향을 끼쳐요. 근데 이 땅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안 돼요. 근데 우리는 이 땅을 떠나서 유지되는 게 있다는 거죠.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느끼시고 인지하시려면 그 방법은 성경뿐이 없다는 거죠. 어느 학문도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기 전에 얘기를 써놓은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어느 학문도 죽음 이후의 세계를 이야기한 것이 없습니다.
왜요? 경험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경험을 안 했는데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있냐는 거죠. 저는 이 땅에 태어나기 전은 추론을 못 해내요. 뭐 할 수도 있어요, 성경적으로. 근데 삶적으로 보면 이 땅을 떠나서를 추론해낼 수는 있어요. 성경을 통해서. 아, 유일하게 사후의 세계를 표현한 것이 성경이구나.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성경을 잘 알면, 그래서 제가 가끔 그러잖아요. 이 땅을 떠날 때 두렵지 않다. 사람들이 신을 믿는 이유, 특히 하나님을 믿는 이유는 이 땅을 떠날 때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믿는 것인지 모른다. 왜 그러냐면 많은 분들이 죽음 가운데 있을 때 많은 회개를 해요. 특히 기독교인 중에 하나님을 떠난 분들이 죽음에 닥치면 회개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삶으로 보거나 제 삶 가운데 이렇게 비춰볼 때 그런 죽음의 부분은 별로 뭐 닥치면야 뭐 안 닥쳤으니까 잘 모르겠지만 지금 저로 이렇게 볼 때는 그렇게 뭐 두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 고통이 힘들 뿐이지 뭐 그런 부분은 이 성경으로 인해서 저는 뭐 장담할 수는 없지만 지금 상태로 보면 뭐 잘 넘어갈 것 같아요.